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여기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돌을 무조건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겠죠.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여기 표시하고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그냥 이렇게 이곳 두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 막으면요, 백도 여기 연결해주면 안 돼요. 이곳은 오히려 백이 잡힐 가능성 높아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있는 것이 아니라요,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곳을 흑도 끊어와야 되는데요. 이때 여기서 끊으면서 단수를 치고요. 흑돌이 단수당했으니까 나가야 되는데 이쪽에서 단수를 치면 막을 수가 없어요. 이 돌 위험하니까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쭉쭉 치고 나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탈출하게 돼요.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에서 막아가는 수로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여러분, 이곳 끊어가면서 단수 치는 수 분명 생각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이곳에서 끊어가게 되면요, 백도 연결하는 것은 이것은 이렇게 막아서 백이 너무 쉽게 잡히겠죠. 그래서 안 되고요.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이렇게 반대쪽에서 이렇게 차단하면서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흑이 여길 때려내는 것은 이곳은 백이 탈출하게 되어 실패가 되고, 그래서 여기까지 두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여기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것은 이곳을 끊는 패가 됩니다. 자, 만약에 백이 팻감을 써서 패를 이겼다. 그럼 이곳을 때리고 흑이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타고 나가는 수순이 있어서 역시나 흑이 패를 만들어 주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의 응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연결하는 수와 이쪽으로 막아가는 수. 일단 먼저 연결해 볼까요? 자, 이곳을 연결했다가는요, 흑이 여기서 단수를 칩니다. 그럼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여기 연결하고 싶은데요. 이땐 여길 막아가요. 자, 백돌이 지금 축입니다. 하지만 여기 흑이 약점이 있어서 축이 안 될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자, 지금처럼 축으로 몰아갔어요. 결국엔 이쪽으로 나갈 수 없으니까 여기 때려내야 되는데 뒤에서 이렇게 수를 줄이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 결국엔 모두 잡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연결하는 수보단 요렇게 막아가는 수가 흑 입장에선 조금 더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선 흑이 어떻게 두면 되냐고요? 이때는 이곳을 찝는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백이 이미 곤란해요. 자, 이쪽 단수요. 일단 받아줍니다. 그럼 여길 연결하면 끊어져서 백이 모두 잡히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자니 지금 백 한 점을 먹는 순간 여기 표시하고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실전이라면 아마도 이곳이나 끊는 수를 먼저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에서 단수를 치는 거였고요. 이렇게 나가는 건 찝는 순간 백돌이 아주 곤란해서 흑이 백을 잡고 살 수 있어 성공이고요. 만약에 이곳을 연결했다. 그리고 단수를 치면 이쪽까지 연결하면 이곳은 여기서 바둑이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자, 이렇게 축으로 몰아가는 수순이 있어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